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맵은 볼스카야 인더스트리고요. 저는 토르비욘입니다. 자, 우리 팀 뭐, 네, 아이디 알려주시면은 친구 추가할게요. 토르비욘이 3명이나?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자, 여기다가
5, 4, 3, 2, 1.
자, 여기다가 아, 오셨네, 오셨네.
시작입니다.
1번 보시면 옆에 물결 표시 있죠? 그거 누르고 말해봐요.
아, 아.
아, 네, 되네요, 되네요. 이렇게. 트레이서, 잠시만요. 프로필. 샵 3529.
야, 저기 왼쪽 위에, 왼쪽에 겐지. 저기 다 있네.
<laughs> 안돼, 죽었다. 여기 다 왔다, 다 왔다. 쟤네 저 뭐, 영향력 있는 BJ가 아니라, 그렇게 뭐 좋아하실 것까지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또 어떻게 이렇게 나만 노리네.
오호! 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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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그러네. 뭐냐, 너.
그냥 동시 처치 나이스죠.
백스냐?
아, 아니.
어, 저쪽
일로와, 너 임마. 너 임마, 일로와. 너 임마. 너 임마. 저리 가, 임마. 어. 어우. 아이고, 죽었당. 젠장. 아, 저, 나만 불 붙고 있네. 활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근데, 먹혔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해줘야 돼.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이거, 별로 좋지 않아. 별로 좋지 않아요. 이거. 안 되겠구만. 나는 다음 턴에 해야겠다.
이렇게만 포탄만 깔고 난 빠져도 알아서 거의 해줘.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저것도 보네.
그렇지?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냥 공짜로 잡아주고.
나이스.
우리 대. 아, 진짜요? 아, 조금 올랐죠? 레벨이?
아, 진짜? 어,
20레벨 때 했는데, 한 번 더.
음,
아이고, 우리
방어구 드세요, 방어구.
방어구 주시고.
내 포탑을 지켜!
방어구 주세요. 방어구. 방어구 드리겠습니다.
내 포탑!
방어구 드리고. 일로와, 일로와.
류요, 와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우리, 새끼.
너 어디서 말이야. 달라고.
아, 왼쪽에. 한 명 다 먹고. 고철, 고철, 고철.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여기 여기다가.
고철 몇 개나 뿌리는 거야.
이제야 뭐가 좀 되는.
자. 그래. 자, 이를 만들고 힐 채우러 갑시다.
내 구상대로야.
힐 채우러. 집 들어갔다 오면 되죠? 좋아요.
아, 옆에 왔다. 옆에 포탑 타고 왔다.
방어구 가지러 와.
타고 왔다고? 싸울 때 말해줘.
옆에 내렸어, 내렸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지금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내 포탑을 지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내렸다. 밑에 있다.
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뭔가 위에.
무서워, 무서워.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고.
주저하고.
저격수다.
들어갑니다. 나이스. 맞박 때리기. 좋구요.
아, 저기 스나이퍼 있네.
왼쪽 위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쪽에 위도. 네, 알겠습니다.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채워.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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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어쩌라, 새끼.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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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짝이로군.
안 깨진다. 아이고, 깨졌다.
내 포탑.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야, 이거, 씨.
포탑.
어느 한 곳에다가 해놔야 되네.
다들 거점으로 가.
아, 스나이퍼, 씨발.
아, 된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야, 이거 터지겠다. 이거 끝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끝나기 전에 바꿔야 돼.
아, 이거.
수비, 수비, 수비하세요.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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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어가. 죽어도 들어가. 죽어도 들어가. 죽어도 일단 들어가. 아, 아. <laughs> 일단 죽어도 들어가.
아, 스나, 씨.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아.
자꾸, 아, 자꾸 저, 씨, 스나가 나 치네.
이게 뭐야.
목이 뭐야.
진짜, 아, 트롤들.
최고의
이거 봐, 내가 최고의 플레이 했다니까. <laughs> 아, 맞아요. 나가서, 세 명이 나갔어요. 세 명이 나가.
네, 죽여주고, 알아서 쟤 나이스.
의사는 뭐야, 성장로.
뭐야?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의미 없다.
좋아요.
탁월합니다.
같이 나가고, 빠른 진.